안녕하세요. 해파랑길 사십삼 코스 바로 걸어볼 건데요. 구 점 삼 킬로미터짜리 짧은 코스입니다. 아, 오늘 제 기준으로는 좀 늦잠을 잤거든요. 지금 여섯 시 십칠 분입니다. 원래 해 뜨기 전에 딱 출발해가지고 해 뜨는 거 보면서 걸어야 되는데, 아무튼 여기 하조대 해변에서요, 양양공항 근처를 지나가지고 수산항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여기 수산항에는 해파랑길 쉼터가 있어요. 아무튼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텐트를 치고 잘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네요. 어제 숙소에서 너무 잘 쉬어가지고, 아, 숙소도 조, 좋은 것 같긴 한데 <laughs> 아침에는 좀 춥네요. 그래도 기온이 금방 올라간다니까. 아, 그래도 추워요. <laughs> 여기는 하조대 중강정 해수욕장, 어, 서퍼비치, 서퍼비치고요. 여기가 여름이 되면 바글바글 하답니다. 지금은 아무도 없어요. 시간도 시간이고 아직 봄이라서 여기 바글바글한 걸 한번 본 적 있는데, 아우, 핫하더라고요. 젊은 사람부터 연세 좀 계신 분들까지 가득가득 차가지고 멋이, 멋있습니다. 여기 되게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놀러 오신 분들도 있고, 아, 저런 파도에서도 서핑을 탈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은 아마 고성까지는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사십 킬로미터쯤 걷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해파랑길 사십삼 코스 종점 수산항입니다. 여기 앞쪽에 해파랑길 쉼터가 있거든요. 지금 시간이 좀 일러가지고 열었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갔다가 열었으면은 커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 양양 해파랑길 쉼터는 카페를 겸하고 있어가지고 마실 것도 먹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산교거든요. 이게 생긴 지 일 년 반, 이 년이 안 됐어요. 여기 아래에서 투명 카약 이런 거 탈 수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작년에 왔을 때는요, 고등학생들, 중학생들 수학여행 비슷한 거 와가지고 <laughs> 투명카누 막 한 이삼십 명씩 타고 막 그랬거든요. 아, 되게 보기 좋았어요. 음, 아직 안 열었네요. 여기 조금만 앉아서 쉬다가, 아유, 다음 코스 이어갈게요. 코스 종점은 여기 수산교 앞에 있습니다. 자, 사십삼 코스 종점인 수산, 수산항이고요. 되게 짧은 코스입니다. 구 점 삼 킬로미터 두 시간 걸렸습니다. 여기 하조대에서 수산항까지 왔습니다. 다음 코스 사십사 코스는요, 여기도 좀 짧아요. 십삼 점 삼 킬로미터짜리 코스거든요. 지금 여기 수산항에서 속초항까지 가는 겁니다. 이제 양양 코스는 끝나고 속초까지 들어갑니다. 가는 길에 낙산사, 낙산사 들를 겁니다. 이렇게 여기가 관동팔경 의상대가 있는 낙산사입니다. 예전에 산불이 크게 나가지고 저기 한번 다 탔었는데, 음, 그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좀 불안전하게 복원이 된 상태에 있던 건물들이 다 타가지고 이번에 몇 년 안 됐습니다. 한 십 년, 십 년도 안 됐고, 아, 십 년이 아니네요. 벌써 이십 년이 됐습니다. 이천오 년도라고 합니다. 음, 제가 중학생 때 그런 일이 있었네요. 아무튼 낙산사 들러서 한번 구경하고 빠르게 훅 둘러보고 속초로 드-, 들어갈 겁니다. 걷다 보면은 뜬금없이 정류장 옆에 안내판이 있어요. 원래는 여기가 수산항이 종점이 아니었고 여기가 종점이었습니다. 철쭉이 이쁘게 펴있네요. 철쭉이 맞나? 연산홍인가? 아무튼 이쁩니다. 이쁘면 됩니다. <laughs> 여기가 양양 솔비치 입구거든요. 여기 솔비치 맞은편에는 선사유적지 박물관이 있습니다. 저긴 저도 안 가봤는데 다음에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이제 낙산대교를 건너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건너기 전에는 유채꽃이 이쁘게 펴 있습니다. 엄청 넓네요. 그리고 낙산대교 뒤편으로는 우리나라 오 대 명산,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높은 설악산이 보입니다. 저도 예전에 이십 대 때 설악, 설악산 한번 가봤거든요. 막 공룡능선 막 뛰어서 올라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산이 무서워서 <laughs> 좀 많이 기피하게 되네요. 멋있습니다.
낙산해수욕장에 진입 중입니다. 어, 어제까지는 안 보이던 말벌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여기 낙산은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보다도 높은 건물이 더 많아졌네요. 여기가 낙산이 양양의 끝자락이기도 하고 속초, 속초의 끝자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파도도 좋고 경치도 좋고 낙산사가 가지고 있는 힘이 많은 불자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저기 또 해수관음이 보이네요. 저 해수관음이 속초에서도 보인다고 합니다. 아, 여기 보시면 해파랑길 사십사 코스 이렇게 쭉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낙산사 들어가라고 하네요. 이제 바뀔 건가 봅니다, 코스가. 전 항상 궁금했습니다. 이게 왜 휴휴암은 들어가는데 낙산사는 안 들어간지 계속 궁금했거든요. 이번에 코스가 저렇게 바뀔 모양입니다. 낙산사 소개입니다. 천삼백 년 고찰입니다. 관동팔경 낙산사 의상대입니다. 여기 딱 올라서면요, 왼쪽으로는 속초가 보입니다. 속초와 홍련암, 작은 암자가 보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양양, 양양이 보입니다. 관동팔경 낙산사 의상대. 곧 있으면 석가탄신일이라서 사람들이 계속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이 붐비면 좀 안 좋으니까 의상대랑 해수관음만 보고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산사 해수관음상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만들어졌고요. 이게 만들어질 당시에는 아시아에서 가장 컸다고 해요. 여기 해수관음 뒤편으로는 속초가 보이고요. 오늘 저기 속초를 다 지나갈 겁니다. 그리고 왼편으로는 설악산이 보이네요. 저기 설악산도 아, 코리아 둘레길 다 걷고 나면 백 대 명산도 올라갈 거거든요. 언제쯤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사십 대? 사십 중반은 돼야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낙산사 원통보전, 낙산사 칠 층 석탑입니다.
이제 낙산사를 벗어납니다. 속초로 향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속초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속초입니다. <laughs> 여기는 사십사 코스 종점 설악항입니다. 십삼 점 삼 킬로미터짜리 코스였고요. 낙산사 들른다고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었네요. 그리고 여기 설악항 마-, 맞은편에는 설악산 국립공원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 안내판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스탬프 함이 있으니까 스탬프 찍으실 분들은 찍으시면 되고요. 여기 수산항에서 낙산사 들렀다가 여기 설악항 설악 해맞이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코스는 사십오 코스는요 십칠 점 육 킬로미터짜리 코스고요. 여기 보시면은 외옹치 바다 향기로 외옹치 둘레길인데 여기 되게 이쁩니다. 쭉 올라가서 아바이 마을 살짝 스쳐가서 속초 등대, 영랑호를 한 바퀴 빙 돌고 장사항까지 가는 건데요. 어, 영랑호를 자전거를 타고 가, 가고 싶은데, 어이, 길 어디야? 영랑호를 자전거를 타고 가고 싶은데 조금 애매하네요. 일단 바로 출발합니다. 가면은 영랑호를 가로지르는 영랑호 물윗길이 있는데, 아, 거기까지만 자전거를 탈지 계속 걸어갈지 한 바퀴를 빙 돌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대포항입니다. 여기 항은 동그랗게 귀엽습니다. 모양이 동그래요. 이쪽 항구는. 대포항 뜻이 큰 포구라고 하네요. <laughs> 아름다운 항구 백선에 뽑혔다고 합니다. 여기가 카시야 호텔입니다. 저는 이거 재작년에 여기 영상 찍기 전에 이쪽에 한번 봤었는데 그때도 짓고 있었거든요. 작년에는 마무리 중이었습니다. 올해는 정식으로 오픈을 했네요. 와, 멋있다. 바로 옆에 라마다 호텔은 좀 많이 비교가 되네요.
아, 조금만 쉬어갈게요. 이게 컨디션이 좋아지니까 영상에 얼굴을 계속 비추게 되네요. 못생긴 거 계속 보면 안 좋은데. <laughs> 이번 코스는 여기 영치 둘레길도 그렇고 영랑호도 그렇고 두 바퀴는 빙빙 돌립니다. 근데 걸을만 합니다. 걸을 가치가 충분합니다. 속초 해수욕장입니다. 저기 속초아이가 보이네요. 잘 버티고 살아남아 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속초의 랜드마크 속초아이입니다. 여기 설악대교 옆에 있는 아바이 마을로 가서 갯배를 타가지고 반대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아, 오늘은 먼지가 많이 껴서 설악산이 제대로 안 보이네요. 울산바위도 제대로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냥 형체만, 형체만 보이네요. 형체만. 속초 아바이 마을, 아바이 순대거리입니다. 여기 아바이 마을이 함경도 출신의 실향민 분들이 모여가지고 형성된 마을이라고 하네요. 아바이 순대가 뭐 맛있다고 하던데, 음, 맛있는 거는 또 제가 혼자 먹는 스타일은 아니라 가지고 그냥 지나갈게요. 갯배를 타고 넘어왔습니다. 여기 산 위에 있는 영금정에서 그 아래쪽에 정자 한 개 더 있거든요. 저 위쪽에 정자에서 아래쪽 정자를 바라보면서 일출을 바라보는 게 진짜 정말 예쁩니다. 제가 지금껏 봐왔던 일출 중에서 가장 가장 멋있, 멋있었습니다. 여기 해파랑길 걷다가 속초쯤에서 숙박하시는 분들은 저기 일출을 진짜 꼭 한번 보시는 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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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립니다. 속초항 등대로 갑니다. 여긴 저도 처음 가보네요. 전 여길 전부 다 일찍 가, 일찍 와가지고 여기가 개방이 안 돼 있었거든요. 여기 올라오니까 여기 희미하게 설악산도 보이고 해안 쪽 전경이 다 보이네요.
어, 여기 안, 바로 앞, 아래에 신기한 바위가 있네요. 이건 좀 호미, 호미반도랑 양양이랑 합친 것 같은 그런 지형이에요. 아이고, 괜찮네요. 계단이 좀 많긴 했지만 어, 빼어난 풍경이었습니다. 여기 개방 시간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니까요. 이 시간 외에 오시는 분들은 그냥 쭉 지나쳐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바퀴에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영랑호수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여기 울산바위도 안 보이고 좀 속상하네요. 한 바퀴 삥 돌진 않을 거고요. 범바위 앞에까지 가가지고 범바위는 안 보고 영랑호 물윗길을 통과해가지고 그렇게 나올 겁니다. 영랑호수 물윗길입니다. 여기 바로 옆에가 범바위거든요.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울산바위가 좀 잘 보이고 설악산이 좀 잘 보이고 이랬으면은 범바위 들렀다가 여기 다시 왔을 것 같은데, 아, 참 <laughs> 잘 안 보이네요. 어우, 출렁출렁거려. 이번 코스 종점인 장사항입니다. 저 앞에 종점이 있어요. 자, 이번 코스 종점인 장사항입니다. 아, 오늘 사십 킬로미터 걸었네요. 오늘 양양 하조대에서 속초 장사항까지 걸었습니다. 여기서 오 분만 걸어가면 고성입니다. 여기 근처에 숙소를 잡아놨어요. 오늘도 텐트 안 치고 잘 겁니다. <laughs> 숙소가 저렴하더라고. 양양 하조대에서 여기 속초 장사항까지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내일 사십팔 코스까지 걸을 겁니다. 거진항, 가진항? 거진항? 가진, 거진은 되게 헷갈려요. 항상 헷갈립니다. 어, 그까지 걸을 거고, 내일은 삼십팔 킬로미터 정도 걸을 거예요. 삼십팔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 음, 아무튼 오늘은 숙소에 들어가서 푹 쉬고 내일 다시 걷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하... 끝나가니까 좀 <laughs> 좀 뭔가 좀 감정이 또 그렇네요. 감사합니다.